네, 안녕하세요. 이번 여섯 번째 강의 주제는 grayscale 이미지 형상입니다. 목차는 이제 다음과 같습니다. 이제 개요로 보면 이제 여기서 모든 이제 이미지 픽셀에서 어떤 형태의 계산 또는 이제 처리를 수행하는 것에 관한 것인데요. 이제 본질적으로는 이제 단순하기도 하고 계산에는 동일한 성질의 변화는 경우에 모든 픽셀도 이제 포함이 됩니다. 그리고 모든 픽셀에 이제 적용되는 이제 변형 함수는 현재 픽셀 값에 의존하고요. 수학적으로 표현하면 이러한 변환 함수는 다음과 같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S는 이제 출력 픽셀 값, 그 다음에 T는 이제 변환 함수 혹은 gray level, 그리고 광도 변환 함수, 그리고 R은 입력. 이제 본질적으로는 이제 IJ 출력 이미지에서 위치는 이제 동일한 픽셀 값 IJ 입력 이미지에서의 위치, 따라서 이제 변환 함수에서 좌표 위치 IJ의 종속성이 없고 픽셀 값 S 및 R만 나타납니다. 그러나 이러한 변환은 단순한 픽셀 종속 모델을 가정하는데 단순합니다. 이제 이미지 처리 기술의 대부분은 I, 영문 IJ의 픽셀 주위에 픽셀 주변에서 작동합니다. 이러한 이유 때문에 grayscale 변환이 간단합니다. 그러나 이미지 처리에 대한 여정이 시작하기에 좋은 출발점이고요. 여기서 한번 이해를 시작하면 좀 더 이해하기 쉬운 출발점인 것 같습니다. 다음 페이지를 보면요. 변환의 종류들이 이제 다음과 같이 있는데 grayscale 이미지를 이제 처리한다고 가정합니다. 컬러 이미지의 경우에는 R, G 및 B 채널은 개별적으로 이제 독립적으로 세 개의 grayscale 이미지로 처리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T 그리고 변환 함수는 입력 이미지의 모든 픽셀에 적용되어 출력을 산출합니다. 그리고 변환 함수의 범주를 바꾸면 다양한 형태의 변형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제 궁극적으로는 이제 구현할 일부의 변환 이름은 이제 다음과 같습니다. 이제 선형 변환과 대수 변환이 이제 다음과 같이 있고요. 이전 그 페이지에는 이제 개발한 다양한 기술을 통해 데이터 매트릭스를 탐색하여 이러한 이제 grayscale을 변환을 구현하고 그 다음에 각 픽셀에 독립적으로 이제 변환 함수를 적용하여 결과 이미지를 얻습니다. 이제 하지만 이 접근법은 완벽하게 맞지만 아직 최적화 범위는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은 이제 조회 테이블과 선형 변환인데요. 만약에 높이 1000 픽셀, 그 다음에 너비 800 픽셀의 이미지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각 픽셀을 이제 방문하고 변환 함수 t를 수행하는 그 앞에서 언급한 접근법으로 따르려면 그 계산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그래서 이 숫자 이미지 크기에 비례하여 엄청 증가하는데요. 보면 동시에 각 픽셀의 값은 0에서 255 사이에 있음을 알고 있습니다. 이제 변환된 값 S는 TR 값이 이제 만들어지는데요. 즉 가능한 한 모든 값에 대해 사전 계산하고 저장할 수만 있다면 어떨까요? 그러면 더 빨라 고속 처리가 가능하겠죠. 그래서 입력 그렇게 하면은 입력 이미지 크기 픽셀 수에 관계없이 지금 256개 이상의 계산이 필요하지는 않습니다. 따라서 이 전략을 사용하여 행렬을 탐색하고 사전 계산된 값을 간단하게 조회합니다. 이것을 이제 lookup table 접근 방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lookup table 접근 방식을 사용하면 변환 구현과 관련하여 또 다른 이점이 있는데요. 이제 이미지 순회에 대한 논리, 즉 코드는 실제 회색조 변환 계산 논리와 무관합니다. 그리고 디커플링 코드는 더 읽기 쉽고 유지 보수 및 확장하기 쉽게 만듭니다. 제가 전달하는 설명은 다음 예같이 표현하는데요. 보면 입력 그리고 출력 매핑을 위한 테이블 사전 계산, 지금 보시면 입력 값의 수는 256, 그리고 한번 계산하면 많은 것을 이제 적용하는데요. 지금 보시면 여기 있는 이제 코드가 lookup table에 의한 이제 사전 계산이고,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이미지를 process 할 수 있는 함수입니다. 여기서. 그래서 이제 다음과 같이 이제 input 이미지를 넣으면 이제 가공된 이미지가 나옵니다. 선형 변환. 이게 지금 현재 이제 선형 변환이거든요. 보면. 그리고 보면 이제 보시다시피 이제 grayscale 변환을 이제 구현하기 위한 framework를 이제 정의하기 위해서 그 매트릭스 탐색을 위해 그 사용하는 이제 lookup table과 random access의 조합을 사용했고요. 그리고 이제 get 그 lookup table 함수의 method는 기본적으로 이제 검색 테이블을 C, C++ 언어에서 벡터로 return을 하고요. 일반적으로 벡터는 입력값인 R 그리고 lookup table 변환에 그 인덱스를 사용될 수 있고 벡터 요소로서는 저장된 값이 목표값 S가 되도록 이제 구성됩니다. 즉 입력 강도 185가 어떤 값에 매핑되는지 알고 싶다면 간단히 이제 lookup table 185로 호출하여 값을 가져옵니다. 당연히 이제 lookup table 크기는 256입니다. 따라서 인덱스의 범위는 0에서 255까지이며 모든 가능한 입력값을 포함합니다. 이제 process image 함수의 method에서 데이터 매트릭스를 탐색하는 동안 각 입력 강도 값을 가져옵니다. 그리고 픽셀에서 그 lookup table의 벡터를 query하여 원하는 출력 픽셀 값을 알고 새 값을 할당하는데요. 그 mat 그 내부에 대해 이야기한 부분을 기억한다면 그 mat 객체는 항상 참조로 전달된 다음 호출되며 호출자 함수는 동일한 기본 데이터 매트릭스로 작업하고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따라서 여기서 제시한 구현 framework에서 동일한 매트릭스는 수정되고 덮어쓰기가 됩니다. 그리고 원본 이미지를 유지하려면 복제된 사본을 복제하여 processing image 함수에 전달하여 새 행렬을 만들어야 합니다.
Mat의 이제 mat 객체 내부 작업에 대해 배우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몇 가지 다른 접근을 방식을 사용하여 mat 객체의 데이터 매트릭스 탐색에 대해 배웠습니다. 그런 다음 이러한 순회, 그 이미지 순회의 유용성을 설명하기 위해 grayscale 변환 개념을 소개하고 이러한 변환 기술을 구현하는 framework 설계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예, 다음은 한번 실습을 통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패스워드는 우분투고요. 이번 실습을 위해서 이제 저희 GitHub으로 가는데요. 먼저 크롬 웹브라우저를 클릭하시고 이제 저희 github.com/jetsonworld라는 곳을 들어가서 repositories를 클릭한 후 그다음 OpenCV on Jetson Nano를 클릭합니다. 여기서 여러분이 이거를 클릭하고 이거를 카피해서 git clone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똑같은 명령인데 이거를 카피하고 그 다음에 다시 터미널로 가셔서 여기서 컨트롤 shift 키를 동시에 누르고 영문 키 V를 눌러서 엔터 키를 누르면 이제 git clone이 되고요. 벌써 이제 다운로드가 됐고 cd 명령을 해서 OpenCV on Jetson Nano 디렉토리로 들어갑니다. 서치를 하고 cd 명령으로 4번 Grayscale Image Enhancement 디렉토리로 갑니다. 서치를 하고 ls 명령으로 그 다음에 보시면 여기 이제 어떻게 컴파일을 하는지 여기 자세히 나오고 있거든요. 보시면 이거를 더블 클릭하고 그 다음에 cat 명령으로 한 칸 띄고 복사해서 붙여넣기 해서 어떻게 컴파일하는지 나옵니다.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제 드래그 하시고 복사한 다음에 붙여넣고 그런 다음에 요거 negative transformation을 복사한 다음에 여기서 load image.cpp를 삭제합니다. 거기 그 자리로 이제 대체하고 다시 load image를 삭제한 다음에 그 대신 여기 이제 확장자 c.cpp를 제거한 다음에 컴파일을 합니다. 컴파일이 완료됐고 그 다음에 실행을 하는데요. 이거를 복사하고 그 다음에 실행을 해볼게요. 그러면 이제 다음과 같이 grayscale negative 변환이 됐고요. 혹은 선형 변환이 이제 됐고, 이게 지금 현재 원본 이미지고 이게 negative한 이제 가공 이미지입니다. 여러분, 이 가공 이미지 negative의 변환의 특징은 지금 보시면 검은색 쪽이 흰색으로 변하고 흰색 쪽이 검은색으로 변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이거 말고 이렇게 여는 방법이 있거든요. Code OS VS Code 열어서 여는 방법이 있는데요. 이제 여기서 파일에 가셔서 파일, 그 다음에 open folder, 그 다음에 홈에 가서 저희 디렉토리인 OpenCV on Jetson Nano를 클릭한 후 여기서 OK를 합니다. 그러면 이제 저희 디렉토리가 열리고 저희 이제 소스 코드가 보이고 코드가 보이죠? 그리고 이제 보면 여기서부터 int main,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메인 함수고요. 그리고 여기서 여기까지가 post image, process image 함수, negative 변환하는 함수이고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제 미리 계산된 lookup table입니다, 여러분. 사실 이제 lookup table 없이도 이제 그 변환을 할 수가 있는데요. Lookup table 없이 하면 이제 속도가 그만큼 느리기 때문에 그래서 lookup table을 미리 계산해서 변환해서 하면은 더 빠른 고속 처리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여러분이 이제 터미널을 new terminal 여셔서 ls 명령으로 서치하고 어떻게 컴파일 하는지 cat 명령으로 보고, 그 다음에 요거를 드래그해서 복사하고 그 다음에 붙여넣고, 그 다음에 요거 negative transformation .cpp를 복사합니다. 그리고 요거를 이제 load image .cpp를 삭제한 후 이걸로 대체하고, load image로 삭제하고 이걸로 대체한 후 확장자 .cpp를 제거한 다음에 엔터를 쳐서 컴파일 합니다. 그리고 실행 파일이 생기면 이거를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고 실행을 하면은 이제 negative 변환이 됐고요. 그래서 지금 보면 하나는 이제 VS Code에서 실행하는 방법 컴파일하고, 그 다음에 하나는 이제 VI에서 터미널에서 실행하는 방법. 그래서 VI로 여는 방법은 여기서 negative transformation.cpp를 복사해서 붙여넣기 한 다음에 다음과 같이 이제 열 수가 있어요. VI 에디터로 이렇게 열었고요. 실습은 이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